오늘 말씀은 윗물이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신약성경 요한복음 4장 16절부터 24절 말씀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저희가 창세기 천지창조에 대해서 좀 살펴봤었던 적이 있죠. 하나님께서 자신의 본체이신 빛을 그 땅에 드러내시는 장면이 첫째 날 나옵니다. 땅은 첫째 날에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다라고 표현되어 있죠. 그 어둠이었던 곳에 예수 그리스도이신 빛이 드러나서 바로 하나님이 자신을 계시하는 것이 첫째 날이다. 우리는 말씀을 그렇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광명체인 태양은 넷째 날에 하나님이 창조하시기 때문에 첫째 날에 빛을 만드셨다라는 표현보다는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나게 하신 것으로서 그 해석을 하는 것이 더 적절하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기억이 나고요. 둘째 날에 와서 물이 있었는데 물을 윗물과 아랫물로 나누시는 것이 창세기 1장 7절 8절에 거쳐서 나옵니다. 구약 성경에 있어서 모세 오경에 이제 창세기에 그런 어떤 윗물에 대해서 설명이 나왔는데 그 윗물에 대한 것이 신약 성경에는 어떻게 설명이 되고 있는지 그런 부분을 좀 찾아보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신약성경 요한복음 4장에 보면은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서 대화하는 장면이 쭉 나옵니다. 그 대화 내용의 핵심은 남편 다섯이 있었는데 그 여자는 어떤 좀 성적으로 문란했던 여인인가 그런 것이 중요한 점이 아니고요. 4장에서 나왔었던 사마리아 여인의 포커스는 윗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아는 것, 야곱의 우물이라는 아랫물을 통해서 예수님이신 윗물을 바로 알게 되고 또 4장 16절 이하 24절까지는 예배가 무엇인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될 것인데, 즉 진리를 깨닫는 자들이 될 것인데 그 진리를 깨달았을 때 어떻게 예배를 드리게 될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한 것이 그 말씀의 중심이라는 것을 먼저 좀 설명해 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좀 진행하고 싶습니다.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4장 16절부터 24절까지만 읽겠습니다. 16절부터요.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내 말이 참되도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오늘 본론 말씀을 예수님의 요구, 그 요구 내용이 무엇인지와 제가 오늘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를 통해서 예배가 무엇인지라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언급해 드리고 싶고요. 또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과연 예배, 즉 경배의 대상인가? 우리 많은 한국 교회에서는 예수께 예배를 드리는 것으로서 우리는 이해를 하는데 과연 그런 부분이 성서에서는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그런 부분을 한번 찾아보면서 말씀을 진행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의 요구, 그 내용을 이제 보시기에 앞서서 예수님이 대화하는 그 배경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4장 한 15절부터 5절부터 15절까지 쭉 한번 읽어보시고 이 말씀을 함께 봤으면 좋겠습니다. 장소는 사마리아 수가성이라고 하는 야곱의 우물이 있는 곳. 예수님이 물을 기르러 온 여인에게 본인도 목이 말라서 물을 부탁합니다. 그때 제자들은 먹을 것을 사러 동네에 나갔죠. 8절에 언급되어 있고요. 그러자 예수님과 대화가 진행됩니다. 그 여인은 자신은 사마리아 사람이었고 예수님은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그 유대인 남자랑 대화하는 것이 매우 부담스러웠다는 내용이 표현되어 있죠. 그러자 예수님은 좀 여인이 말한 거하고 좀 다른 어떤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의 선물이 무엇이고 물을 달라고 한 그 자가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너가 당신이 생수를 달라고 했을 겁니다. 라고 예수님이 바로 생수를 줄 수 있는 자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자 여인은 자신들은 야곱이 파준 우물에서 그동안 쭉 먹고 살았다. 그 야곱이 파줬다는 우물은 구약적인 얘기죠. 여기서도 이미 야곱이라는 단어가 나오면서 우물 얘기 나오면서 어느 정도 이 여인이 매우 믿음의 어떤 그 민족 중에 한 사람이다. 자기 조상을 야곱으로 이렇게 이끌어오는 것이죠. 그런 부분이 베이스에 깔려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영원한 생수를 주겠다라고 말씀하니까 여인이 그럼 생수를 주세요 라는 얘기까지가 15절까지 나옵니다. 그러자 16절에 툭 튀어나온 말씀이 네 남편을 불러와라. 예수님이 엉뚱한 요구를 하십니다. 아니, 그동안 생수 얘기 쭉 하고 있었는데 무슨 남편을 불러오라고 하는 거죠. 그랬더니 그 여인이 없나이다. 예수님 말씀입니다. 다섯 남편이 있었는데 지금 있는 자도 내 남편이 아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갑자기 또 남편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 여인이 툭 던지는 말이 이 산에서도 본인들은 이 산에서 예배를 드렸었는데 당신들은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라고 여인이 말을 하자 예수님이 예배할 때가 올 건데 그때는 영과 진리로 예배를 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예배를 예배하는 자를 찾는다. 그런 예배를 받으신다. 그런 말씀으로 이제 24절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24절 이하에는 그 여인이 예수님을 바로 이해를 하고 예수님이 구원자인 것을 알고 그가 마을에 가서 예수님을 전도하는 장면, 그 전도를 하는 장면이 나오고 예수님이 또 와서 다시 한번 확증시켜주는 장면으로 요한복음은 더 진행이 됩니다. 요한복음 4장은 1장, 2장, 3장 매우 중요한 얘기들이 나오거든요. 그러다가 갑자기 무슨 여인의 남편 얘기를 하는 것으로서 이 무게감이 좀 떨어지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말씀이 툭 나온 것을 우리 이해하고 있습니다. 마치 그 여인이 과거에 이제 무슨 뭐 남편이 5명이 있었는데 또 간음하다가 잡힌 여인하고 같은 어떤 그 이해를 하면서 이 말씀을 보면은 요한복음 4장이 이 말씀이 여기 왜 들어가 있지? 그 예배를 설명하기 위한 건가? 이런 정도로 이 말씀을 이해할 수밖에 없는데, 오늘 이 말씀을 조금 더 우리가 심도 있게 창세기 있었던 그 윗물과 함께 연결해서 보면은 이 4장이 매우 중요하다는 말씀을 우리는 찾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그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그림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갈릴리로 가시는 중에 이 사마리아 수가성 지역을 지나가게 됩니다. 이 사마리아 땅은 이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눠졌을 때 먼저 이제 앗수르로부터 점령을 당하죠. 그래서 많은 이방인들과 그들은 이제 결혼도 하고, 그래서 그 사람들은 좀 이방인이 되었던 것으로서 이제 성경은 표현해주고 있는데, 유대인 남자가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하는 것을 좀 이렇게 꺼리는 장면이 그 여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었죠. 그러나 그들도 이 그리심산이나 에발산 산인데 지금 대상은 그리심산입니다. 그리심산 수가성 근처에서 야곱이 파주는 우물을 먹으면서 그들이 어떤 진리를 깨달으려고 했었고, 이곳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던 자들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리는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 여기는 사마리아 사람들은 바로 북이스라엘 사람으로서 그리심산에서 그들이 성전을 만들어서 예배를 드리고, 그런 장면을 이 베이스에 깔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여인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진리를 발견하고 윗물이 누구인지 그 아랫물을 통해서 알아가고 어떤 이런 장면에 대해서 그녀가 이해를 하고 100% 이해는 못했지만 관심이 있었다는 것으로서 이 말씀을 베이스에 가지고 이 말씀을 접근하면 좋겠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해석을 우리가 이렇게 보통 합니다. 내 남편을 불러오라 그랬더니 그 여인이 실제 함께 살았던 5명의 남편을 불러오라는 것으로서 우리가 말씀을 해석하면은 그 여인이 지금 없나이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러면 5 남편하고 너희가 살았었는데 지금 있는 자도 내 남편이 아니다라고 하면 지금 있는 자가 여인이 없나이다라고 말했단 말이죠. 이건 무슨 말인가? 지금 있는 자를 6번째 남편으로 해석을 하면은 여인이 없다라고 말한 것은 여인이 거짓말을 한 겁니다. 예수님 앞에 거짓말하면 안 되죠. 거짓말하는 장면을 뭐 사실로 이렇게 성경에 기록할 리도 없는 것 같고, 그러면 지금 있는 자가 누구냐라는 해석이 좀 달리 해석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자 여인이 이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리심산에서 우리 조상들은 예배를 했는데 당신들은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어떤 지역적인 곳에서 예배를 드린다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런 곳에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올 것이야. 과거 이제 옛날 성경에는 너희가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한다고 그래가지고 그 어떤 그 예배 드리는 방식을 설명한 것이다 라고 이해해서 우리가 정성껏 뭐 옷도 단정하게 입고 헌금도 정성껏 준비하는 이런 식에 대한 포커스가 이제 있었던 구절로 저도 이해를 하고 있는데, 오늘 이제 말씀을 살펴보면은 그런 말씀이 아닌 것 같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아까 이제 좀 전에 말씀드렸던 5절부터 15절까지도 계속 생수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었고, 이 여인은 야곱의 우물이라는 것도 알고 있었고, 어디서 예배를 드리는 거에 대한 관심이 있었고, 그러니까 진리를 찾아내서 구원자가 누구인가, 나에게 하늘의 생수를 줄 자가 누구인가, 이런 관심이 있었던 거지, 남편이 몇 명 있어서 생활이 뭐 안 좋았고 이 여자가 좀 뭐 음란했고 이런 내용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해석을 A로 해석하는 것은 매우 앞뒤가 안 맞습니다. 지금 있는 자 있었거든요. 근데 여인은 없다고 말했거든요. 그런 부분도 안 맞고, 해석을 한번 이렇게 보는 거죠. B, 예수께서 내 남편을 불러오라고 한 것은 엉뚱한 질문인데, 이 질문 안에 요구인데 질문적 성격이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한번 제가 이 부분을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너에게 생수를 줄 수 있는 자가 있니? 원래 신랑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남편, 신랑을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는 다 신부죠. 신랑이 신부를 데려가는 거는 어느 다른 곳에서 다른 곳으로 이렇게 이제 신부를 바꿔줘서 그와 함께 살자. 땅의 민족의 족속이었는데 하늘의 백성으로 살게 하자. 그게 이제 신랑이 신부를 데려가는 장면으로 어떤 이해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 남편을 불러오라는 의미 안에는 그동안 생수를 줄 수 있는 사람이 너 있었니? 그 자가 있으면은 누구니? 라고 물어보는 질문적 성격이 있었다는 거죠. 내 남편을 불러오라는 의미에는. 그러자 여인이 자기는 찾아봤는데 없었어요. 지금 현재 없어요. 그랬더니 맞다. 네가 지금까지 다섯 남편, 모세 오경 율법을 가지고 살았었는데 그것은 지금 너 남편이 아니다. 너를 신랑이 되어서 데려갈 그 사람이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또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지금 있는 자를 여섯 번째 남편으로 해석을 하면은 그 여인이 없나이다라는 것이 거짓이 되는 거죠. 그럼 지금 있는 자가 누구냐는 거죠. 지금 있는 자는 예수님이 그 여인에게 서 있거든요. 어떤 그림에는 이제 이렇게 돌멩이에 앉아 있는 <laughs> 그림도 우리가 이제 성구 뭐 이렇게 보기는 예수님이 서 있는지 앉아 있는지 지금 있는 자, 그 자는 바로 예수님이시거든요. 이 예수님도 바로 육신을 가지고 있는 예수님도 바로 너를 예배 대상으로 볼 자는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러자 바로 이어서 예배라는 단어가 나오거든요. 예수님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 예수님은 맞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구원자이시지만 그가 예배 대상은 아니고 여인이 이렇게 말하죠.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합니까? 당신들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린다고 합니까? 그랬더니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영과 진리, 영이 함께 있어. 예수님이 진리시죠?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올 것이다 라고 미래형으로 얘기해 주십니다. 즉 윗물, 진리이신 예수님께서 자신의 육체는 이제 나중에 이제 죽임을 당하시죠. 예수님은 이제 본인의 육체가 성전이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이 요한복음 2장 19절, 17절, 18절, 19절에도 설명되어 있습니다. 미리 말씀하신 부분이 설명이 되어 있고요. 영으로 성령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거했을 때, 교회가 완성되었을 때 이제 예배를 하게 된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진리를 알게 되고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을 통해서 바로 예배를 하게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말씀을 깨달은 바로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구원자로 동네에 나가서 이제 전도를 하는 거죠. 우리가 요한복음 2장 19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너희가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그리고 바로 뒷절에 이 성전은 예수님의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거니라 라는 장면이 나옵니다.
요한복음 1장에 빛이신 예수님을 설명하고 있었고, 2장에서 가나 혼인잔치, 그 예수님에 대한 어떤 사역이 나오고, 3장에 바로 2장에서 성전이라는 얘기가 벌써 예수님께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3장은 니고데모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예수님이 우리가 유명한 그런 요한복음 3장 16절 구원에 대한 말씀을 해주고 있죠. 그리고 바로 이 4장이 연결되어 있는데, 4장은 그냥 뭐 사마리아 여인 내 남편 5명이 돼서 이런 걸 설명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율법과 예수님 그리고 성령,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육체, 예수님이 죽으셔서 그리스도가 되시는 장면. 그래서 한국교회에서는 예수님과 그리스도를 좀 달리 우리가 좀 이렇게 성경 공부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데, 너무 섞어서 성경 공부를 하고 말씀을 전하니까 예수님을 경배 대상으로 생각하는 그런 것이 많은 거죠. 그래서 제가 이 말씀과 함께 이제 예배가 무엇인지 이제 그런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배는 하나님이 자신을 계시하셨는데 그 계시하신 하나님을 바로 아는 자들이 바로 영생을 가진 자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죠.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러내는 겁니다. 하나님이 드러내신 것을 우리가 알고 우리도 하나님께 드러내는 것, 그게 예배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신 방법이 창조를 통해서, 천지 만물을 통해서, 로마서 1장 19절에는 이는 하나님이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는 것으로서 분명히 만물에 알려줬는데, 그래서 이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한다는 말씀을 우리가 이제 로마서 1장 19절에 이제 있죠. 창조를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 주었죠. 그리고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 그의 아들 이삭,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또 하나님을 계시해 주셨고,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 나는 이런 자야 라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그리고 2000년 전에 예수님을 통해서 그가 빛이시고 생수이시고 바로 씨, 그런 부분을 예수님께서 다 오로지 살아내 주시면서 우리에게 계시해 주시면서 마지막으로 우리의 모든 인류의 죄를 끌어안고, 우리 인간들의 죄를 끌어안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리고 이제 부활하셔서 다시 하늘나라에 가셔서 그의 영이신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셔서 예수님이 하신 성경 모든 것을 알게 하시는 그 진리의 성령이 오셔서 진리를 알게 하십니다. 그랬을 때 우리 성도인 크리스찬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은 하나님을 아는 자, 즉 하나님의 아들들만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냥 교회당에 모여서 어느 일정한 곳에서 복을 주십시오, 일주일간 잘못했으니까 우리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은혜를 내려주십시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도 그런 말은 할 수 있습니다. 그건 진정한 예배가 아니죠. 예배에 그냥 흉내를 내는 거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과연 예수님은 예배의 대상, 즉 경배의 대상인가라는 부분을 제가 다시 한번 나눠보죠. 아까 이제 다섯째 날은 새와 물고기를 만드셨는데 새와 물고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율법을 상징하는 새, 이제 법궤 뭐 이런 데 이제 새가 그려져 있고, 우리가 또 이제 새가 그림이 그 지성소의 앞에 있는 휘장에도 그림이 그려 있다고 합니다. 그런 걸 통해서 율법을 상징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섯 남편, 다섯 번째 날 그 율법을 얘기하고 있는 모세 오경을 얘기하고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었고요. 여섯 번째 날 지금 있는 자 예수님, 첫 번째 아담은 완전히 실패하였죠. 두 번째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는 성공을 하십니다. 율법을 다 완전히 이루십니다. 그러시고 우리 인간이 실수했던 모든 것을 그가 다 죄인이 돼서 끌어안습니다. 그는 예배의 어떤 경배 대상이 아니라 경배의 하나님을 알게 하는 자로서 역할을 하시고, 우리가 예배할 수 있는 길을 진리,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신 예수님이 그 역할을 하시고, 그는 100% 완성하시고 하늘에 가셔서 그의 영이 내려오셔서 진리를 깨닫게 하는 것. 그래서 진리와 예수님과 성령이 함께 있어야 우리는 예배할 수 있는 자가 되는 것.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이거든요. 그게 마지막 날 완성되고 그것을 다 깨닫고 나니까 안식 후 첫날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에 바로 그게 완성되어서 우리가 안식 후 첫날 예배를 드리는 것. 이제 날짜 개념도 그렇게 이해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예수, 많은 교회에 이제 표어로 삼고 있죠. 오직 예수 속에 담긴 함정이라는 단어를 제가 사용해 봤는데요. 한국교회 외침, 오직 예수만 믿으면 구원받고 축복이 임합니다 라고 우리는 많이 이제 예수님을 전도하고 하죠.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전도한다는 단어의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도를 해야 된다는 것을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 이런 것을 축복하는 게 아니고요. 정말 그 팔복에 담겨 있는 의에 주리고 목마르고 그런 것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고 그런 자가 되는 것, 그게 바로 축복이라는 거에 대한 것을 분명히 한국 교회에서는 가르치고, 교회는 그것을 가르치는 곳이 바로 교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론적인 말씀을 드려보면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리를 알게 하시는 하루, 두 번째 날이죠. 아랫물을 통해서 야곱의 우물, 이제 하나님이 허락해 주셔가지고 이제 야곱과 이삭이 우물을 많이, 이삭이 이제 아버지고 야곱이 아들이 많이 캤던 장면이 성경에 쭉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윗물을 알게 하시고 싶었던, 그래서 윗물을 알게 되면은 그 하루가 보시기 좋았던 하루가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창세기 1장 7절과 8절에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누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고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아랫물, 바로 혼합이 되어서 막 섞여 있어서 전혀 알지 못했었는데 이것을 분리되어서 아, 바로 이 우물이 그 우물을 말하는 거야. 알게 되니 아침이 되니라. 둘째 날이 되는 거죠. 오늘 사마리아, 아까 제가 이제 그 예수님의 대화 그 부분을 A와 B로 나눴어요. A로 저녁이 되어서 이거 의문점 투성입니다. 없나이다 그랬는데 지금 있는 자는 없지 않다는 얘기죠. 그럼 여섯 번째 남편은 누구냐? 여섯 번째 남편에 대한 것이 좀 모호합니다. 이렇게 혼합되어서 알지 못했던 말씀을 예수님이라고 하는 어떤 말씀 대상을 딱 넣고 그분을 이렇게 같이 보니까 다 이해가 된다는 거죠. 윗물 이해됐죠? 하나님, 아까 예수님으로 통해서, 그리고 성령님, 이게 이제 구분이 되고 나니까 아침이 되는 겁니다. 이게 둘째 날입니다. 이런 이제 결론적인 말씀은 우리가 어떤 말씀을 접할 때 단지 그 말씀을 통해서 그냥 이 땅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상식적인 부분을 보지 마시고요. 창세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성경 하나가 이렇게 다 이어져야 되거든요. 창세기에서 말했던 것이 신약에 있어야 되고, 또 신약에 있었던 말씀이 지금 우리 현재에게도 같이 적용되는 말씀이 하나가 되어야 되는, 진리가 알게 되는 그런 말씀이 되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의 하루도 바로 그런 아랫물을 통해서 윗물을 깨닫게 되는 귀한 하루가 되셨으리라 생각을 하고, 여러분에게 그런 축복과 은혜가 마음껏 넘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